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6월 18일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, 일부러 웃고 또 웃는 일요일, 일어나자마자 웃는 일요일이죠. 네, 오늘은 날씨가 정말 맑고 화창하고 쾌적합니다. 그리고 따스한 햇살이 가득 내리쬐는 일요일, 행복하고 평화롭고 여유로운 일요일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이 멋진 일요일은 무엇이라도 하나 좋은 일이 생기는 이 한 가지를 오늘 생각하고 또 계속 곱씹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, 타악기가 뭔지 다 아시죠? 장구 이렇게 두드리면서 나는 이 타악기는 뭔가를 두드려야만 소리가 나죠. 근데 다른 타악기 중에서도 정말 편하고 쉽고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게 요즘에 스푼 리듬이라 해가지고요. 숟가락 장단을 이렇게 치는 것이 유행입니다. 옛날에는 우리 조상들은 젓가락을 막 치면서 좋은 일이 있거나 잔치날에 젓가락 장단 맞추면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했던 것처럼 요즘에는 숟가락을요 두 개를 뒤집어서 온팍 한 대가 둘 다 안쪽으로 가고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두드리면서 장단을 맞추는 그 리듬 스푼이 인기가 있는데요. 이 또한 타악기다 보니까 다른 데 치면은 아름다운 소리가 안 나는데 자기 몸을 향해서 이렇게 치면은 소리가 참 이쁜 소리가 나더라고요. 이 타악기는 몸에도 익어야지 다른 노래나 이런 가사는 계속 듣다 보면 머리에서 기억하고 이렇게 저절로 나오는 것처럼 타악기는 계속 연습을 해서 내 몸에서 익어야만 자연스럽게 나온대요. 그래서 무엇이라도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고 하다 보면 나는 모르지만 내 몸이 기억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늘 꾸준하게 연마하고 연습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엇이라도 도전하는 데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도전하는 거 괜찮으니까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한번 시도해 보는 겁니다.
숟가락 리듬 치는 거 한번 적극 추천해 봅니다. 그리고 글 적는 것도요, 참 재미있거든요. 한 줄 적어 놓으면 또 그 밑에 연이어서 또 한 줄이 나오고 또 연관되어서 또 한 줄이 나오고, 이 글 적으면서도 카타르시스를 <laughs> 느끼듯이 행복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 늦지 않은 거 아시죠? 오늘부터 시작해봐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이 멋진 2023년 6월 18일 일요일을 맞이해서 나 자신에게 뭔가를 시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